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건보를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줄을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줄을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들어가며 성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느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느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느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악행을 심판하시는 끝, 메뚜기 재앙보다 더 강력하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날은 이스라엘이 기대한 원수가 파멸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파멸되는 날이었죠. 그날이 당도하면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끔찍한 예고 속에서 하나님은 이제라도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명하시며 구원의 길을 여십니다. 요엘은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으니 시온을 지키는 파수꾼들은 나팔을 불어 위험을 알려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여호와의 날을 축복의 날로 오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서 경고의 나팔을 불어 백성을 떨게 해야 합니다. 이 시온을 나의 거룩한 산으로 칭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시온성이 아직 하나님의 소유이며 그분의 관심 대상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중에도 기억해야 될 것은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의 대상이라는 사실이죠. 여호와의 날은 혼돈과 흑암의 날이 됩니다. 불이 모든 것을 삼켜서 에덴 동산과 같았던 땅이 황폐한 들이 되어 아무도 살 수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심판의 날에는 누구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 심판의 범위가 이방들처럼 한 도시나 통치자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에 임할 뿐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징계하심으로 그 강도는 매우 높을 것입니다. 그러니 어쩌다 잘 넘어간 죄악이 하나님의 묵인이 아님을 깨닫고 이제라도 멈추고 돌아서야 됩니다. 여호와의 날이 되면 하나님이 부리시는 강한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물러서지 않고 거침없이 돌파하면서 이스라엘 앞에 당도할 것입니다. 모든 백성이 겁에 질려 얼굴빛이 하얗게 변할 것이다 라는 것이 4절부터 11절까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날에는 용사의 힘도 소용이 없고 거대한 성읍과 높은 망대도 무용지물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리시는 그 군대는 너무나 막강하기 때문이죠. 혹시나 하나님이 없이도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잠시의 착각일 뿐입니다. 금방 슬피 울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고통스레 울지 말고 지금 죄로 인해 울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마음을 찢고 돌아오라고 하십니다. 심판이 철회될 보장은 없지만 예전처럼 예배드릴 날이 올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라 라고 촉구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아무리 가혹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그것을 뛰어넘기에 충분히 크고 넓고 무한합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심판이지만 이 심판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돌아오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다면 늦지 않았으니 이제라도 마음을 찢으며 애통하는 마음으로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할 말까지 구체적으로 일러주시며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방에 무너져서 주의 기업이 욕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리하여서 이방인들 입에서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는 조롱이 나오지 않게 해달라고 울며 부르짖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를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 백성의 회복을 구체적으로 생각하셨고 진심으로 회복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듣기 위해 우리를 향하고 계십니다. 여호와의 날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은 최종 선고가 아니라 경고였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아버지의 애끓는 호소인 것이죠. 하나님께 돌아오기에 너무 먼 곳까지 이르지 않도록 회개의 자리로 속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오늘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로 인해 울어야 나중에 울지 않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날마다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는 그 자리에 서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걸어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반드시 마지막이 있고 심판이 있고 끝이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